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생활을 돕는 채널 닥터허브의 팔팔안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건강 문제 중 하나인 고지혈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고지혈증은 현대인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인데요. 왜 그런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지혈증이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고지혈증은 혈액 속의 지방 성분, 특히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과도하게 많은 상태를 말해요. 여기서 중요한 두 가지 지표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것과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이에요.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쌓여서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어 위험합니다. 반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쌓인 지방을 간으로 운반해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고지혈증은 왜 생길까요? 고지혈증의 주된 원인은 잘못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 그리고 유전적 요인입니다. 고지방, 고칼로리 식사를 자주 하거나 섬유질이 부족한 식단을 즐기는 경우 고지혈증에 걸리기 쉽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이 부족하면 몸에 쌓인 지방이 에너지로 사용되지 않고 혈액 속에 남아있게 되죠. 고지혈증이 위험한 이유는 이로 인해 다양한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대표적으로 동맥경화, 심장병, 뇌졸중 등이 있습니다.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고지혈증을 방치하지 않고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고지혈증을 예방하거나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중요한 방법을 소개할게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을 피하고 채소, 과일, 통곡물 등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 중요해요. 걷기, 조깅, 수영 등 꾸준히 운동을 하면 혈중 지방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만은 고지혈증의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 신경 써야 해요. 흡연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경화를 촉진시킬 수 있어요. 금연은 고지혈증 예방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고지혈증 관리를 위해 식습관과 운동이 중요하지만 추가적으로 특정 성분과 영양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대표적인 성분과 영양제를 소개해드릴게요. 오메가쓰리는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연어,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에 풍부하며 오메가쓰리는 보충제를 통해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이고 배출을 도와 고지혈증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차전자피, 귀리, 통곡물 등의 식품에 많이 들어있으며 식이섬유 보충제를 통해 추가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폴리코사놀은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폴리코사놀은 캡슐 형태의 영양제로 많이 사용됩니다. Red yeast rice 성분은 천연적으로 발효된 홍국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Red yeast rice는 일부 건강 보조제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쓰리로도 알려진 니아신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고용량 복용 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인 코엔자임 큐텐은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엔자임 큐텐은 보충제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고지혈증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항상 균형 잡힌 식사와 건강한 생활 습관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영양제를 섭취할 때는 전문가와 상담한 후 적절한 양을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혈관 개선 영양제로 인기 제품 중 하나인 프로알지나인 플러스가 고지혈증 관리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프로알지나인 플러스는 엘아르기닌을 주요 성분으로 함유하고 있는 제품으로 혈관 건강과 혈액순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엘아르기닌의 역할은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관이 확장되면 혈압이 낮아지고 혈류가 원활해져 심혈관 건강이 향상됩니다. 산화질소는 동맥벽의 긴장을 풀어주고 플라크 형성을 억제하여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으로 인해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는 고지혈증 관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프로알지나인 플러스는 심혈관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지원하여 고지혈증으로 인한 합병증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지혈증이 심혈관 질환으로 발전하는 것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프로알지나인 플러스는 고지혈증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지혈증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시너지 월드와이드의 코큐텐 제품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코큐텐은 강력한 항산화제이자 세포 에너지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으로 특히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코큐텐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방지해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의 주요 위험 중 하나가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로 인한 동맥경화이기 때문에 코큐텐의 항산화 작용은 매우 중요합니다. 코큐텐은 세포 내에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으로 심장과 같은 에너지 소비가 많은 장기의 기능을 지원합니다. 건강한 심장 기능은 고지혈증 관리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고지혈증 치료를 위해 스타틴을 복용 중이라면 코큐텐이 더욱 유용할 수 있습니다. 스타틴은 체내 코큐텐 수치를 낮춰 근육통이나 피로 같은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는데 코큐텐 보충은 이러한 부작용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코큐텐은 고지혈증 관리의 직접적인 치료제는 아니지만 심혈관 건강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고 콜레스테롤 산화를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영양제를 선택할 때는 항상 전문가와 상담한 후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고지혈증에 대해 전반적으로 살펴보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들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이 정보가 유익했길 바라며 고지혈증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질환이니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꼭 실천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상 닥터허브의 팔팔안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